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전문가 최유정입니다. 네, 요즘 시장의 흐름 보시면요. 이 이차전지나 에이아이 관련주보다도요. 투자자들의 관심이 바이오 섹터로 이동을 하면서 삼성 SDI 주식이 잠시 주목을 덜 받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보여드릴 핵심 뉴스들을 보시면 삼성 에스디아이의 중장기 성장 모멘텀은 여전히 충분합니다. 울산 전고체 배터리, 이에스에스용 분리막 공급 확대, 그리고 삼성그룹의 오 년간 국내 투자 계획까지 모두 삼성 에스디아이가 미래 경쟁력을 갖춰가는 과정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요. 주식시장에서는 변화를 먼저 캐치하는 게 결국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제 채널은 삼성 에스디아이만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고 새로 올라오는 공시와 수급 변화, 시장 흐름을 매일 정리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셔서 빠르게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댓글로도 표현 많이 해주세요. 먼저 전고체 배터리 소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이 전고체 배터리의 국내 생산 거점을 울산에 구축하는 방안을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사실 업계에서는 올해 초부터 울산 전고체 계획이 소문으로는 돌았지만 회사 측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전고체 배터리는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와 달리 이 액체 전해질 대신에 고체 전해질을 사용합니다. 그 결과 안정성이 높고 같은 용량의 배터리라도 더 가볍고 주행거리가 늘어나는 장점이 있죠. 현재 수원연구소에서 파일럿 라인을 운영하면서 고객사의 샘플 공급과 테스트를 진행 중이고 양산 목표는 이천이십칠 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가 현실화 단계로 접어드는 신호다라는 점인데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미 독일의 비엠더블유와 전고체 실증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서요. 글로벌 고객사 확보도 점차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즉 단순 기술 개발이 아니라 이 상용화와 고객사 확보 그리고 생산 거점 구축이라는 이 삼박자를 다 갖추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 포인트는요. 이 더블유씨피와 이에스에스용 분리막 공급 추진 소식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기차 배터리용 분리막을 이 더블유씨피로부터 공급받아온 건 이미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에스에스용 배터리 분리막까지 공급 범위를 확장한다는 겁니다. 이에스에스용 배터리는 전기차 배터리와 달리 장기 안정성이 핵심입니다. 십 년에서 이십 년 동안 반복적으로 이 충전과 방전을 하더라도 기계적 강도와 기공 구조를 유지해야 하죠. 더블유씨피가 이에스에스용 분리막을 공급하게 되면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에스에스용 배터리 생산 안정성이 강화되고 북미 이에스에스 생산 능력 삼십 기가와트시 확대 계획과도 맞물리게 됩니다. 또 더블유씨피 이외에도 국내외 배터리 제조사와 공급 협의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는 공급망 다변화와 안정적인 생산 체계 구축이라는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이에스에스 사업 확대와 안정적인 이 공급망 확보가 삼성 SDI 주가의 심리적으로 이 긍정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그룹 전체 투자 계획 소식입니다.
삼성은 향후 오 년간 국내에 사백오십조 원 규모의 투자를 발표했는데요. 여기에는 연구개발과 생산시설 확대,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지방거점 투자가 포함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 배터리 울산 거점을 검토하는 것과 맞물려서 국내 생산 인프라 확대가 동시에 진행된다는 건데요. 평택 이 단지 오 라인 공사, 전남과 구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플렉트 한국 생산라인 건립 등 삼성 계열사 전반이 첨단 기술과 배터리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 투자를 동시에 진행하는 거죠. 이 전략은 단순히 배터리 한 사업부의 확대가 아니라 삼성 에스디아이를 중심으로 한 국내 산업 생태계 강화까지 연결됩니다. 전고체와 ESS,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투자가 모두 이어지면서요, 중장기적 성장 모멘텀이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셈이죠. 정리해보면요, 최근 세 가지 뉴스가 보여주는 삼성 에스디아이의 방향성은 명확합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요, 전고체 배터리 소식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울산에 전고체 배터리 양산 거점을 마련하는 방안을 공식적으로 검토하고 있는데요. 이는 단순 연구 단계가 아니라 실제 양산을 목표로 기술 상용화 단계에 들어섰다는 신호입니다. 즉 삼성 에스디아이가 미래 핵심 배터리 기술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는 의미겠죠. 두 번째는 이에스에스용 분리막 공급 확대 소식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기존 전기차용 분리막뿐만 아니라 이에스에스용 배터리에도 공급망을 확보하면서 글로벌 생산 안정성을 강화하려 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요, 장기적으로 이에스에스 배터리 시장에서 안정적인 생산 체계를 갖추게 됐다는 의미죠. 세 번째 포인트는요, 삼성그룹의 국내 대규모 투자 계획입니다. 앞으로 오 년간 국내에 사백오십조 원을 투입해서요, 에이아이와 반도체, 배터리 등 이 첨단 산업을 강화하고 지방 거점까지 확대한다는 소식인데요. 이건 단순한 투자 발표가 아니라 삼성 에스디아이를 포함한 그룹 계열사의 장기 성장 기반을 마련하고 국내 산업 생태계 전반을 강화하겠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삼성 에스디아이는 단기 실적보다요, 이천이십칠 년 전고체 양산과 이에스에스 에이아이 연계 성장이라는 이 중장기적 모멘텀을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셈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단기 급등보다는요, 이러한 미래 성장 전략이 실제로 실현될 가능성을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는 단기 관심도가 잠시 낮더라도 울산 전고체 배터리, 이에스에스용 분리막 공급, 그리고 그룹 차원의 오 년간 대규모 국내 투자를 통해서 중장기 성장 모멘텀이 여전히 탄탄합니다. 다만 최근 시장에서는 이차 전지나 에이아이 중심에서 일부 바이오 섹터로 수급이 이동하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특히 플랫폼 바이오 분야는 기존의 신약 개발과 달리 이 하나의 기술과 플랫폼을 바탕으로 여러 질환에 대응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 이 셔틀 플랫폼을 활용해서 뇌질환과 근육질환 등 다양한 신약 후보를 개발하고 있죠. 이런 구조들 덕분에 성공 시에 파이프라인 전체 가치가 함께 상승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그 플랫폼 가치를 인정받아서요, 글로벌 빅파마 일라이릴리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고 주가가 크게 급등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 단기 흐름 때문에 신경 쓰기보다는 전고체와 ESS 등 자체 모멘텀 중심의 장기 전략을 유지하시면서 바이오 섹터의 플랫폼 기술 흐름도 같이 지켜봐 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삼성 에스디아이의 미래 모멘텀과 투자 전략 앞으로도 계속해서 꼼꼼하게 정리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